예레미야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까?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예루살렘과 유다 거민 중에 반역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과 유다 거민에게, 거민에게만 반역이 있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이 대한민국 서울 땅과 대한민국 전역에 반역이 있다는 것입니다. 형법에서는 반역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고 내란죄와 외환죄라고 규정하는데 현재 대한민국은 특검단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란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문재인이가 그 자식 대통령에 있을 때뿐만 아니고 물러나고 윤석열 대통령이 엄연히 대통령인 이 시간에도 적들은 계속해서 내란을 일으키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먼저 지난 칠월 이십일 경찰 총경회의 유삼영이라는 자가 내란 선전 선동 음모행위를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자유통일당이 칠월 이십팔일 고발을 했고 지난주 구월 이십구일 서초경찰서에서 드디어 고발인 조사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두 달 동안 뭐 했냐 이거야. 내란죄를 일으킨 경찰 세력들에게 바로 구속영장을 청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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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 내에서 대한민국의 내란을 일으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경찰 권력만 그렇습니까? 언론 역시 내란 선전 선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미국 뉴욕에 가서 유엔 연설을 하고 나오는 과정에서 대통령이 비속어를 썼다고, 그리고 그것도 백번 천번을 들어봐도 바이든이라는 얘기, 미국 국회라는 얘기가 없는데 거짓 자막을 내세워서 대한민국의 국격을 훼손하고 한미 동맹을 깨뜨리려고 한 엠비씨 기자와 사장, 보도, 국장, 그리고 영상 편집자, 지난 구월 이십구일 자유통일당에서 고발했습니다. 고발.
이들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엠비씨 사장 이하 대한민국의 이적 행위를 한 자들을 당장 구속해라! 구속해라!
구속하라!
구속해라!
구속하라!
마지막으로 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무장 세력은 대한민국 국군이라고 우리는 확실히 믿고 있었습니다.
야, 우리 그리고 늦게 왔잖아. 반에 왔대. 그래서 늦게까지 가.
그러나 시월 일일 어제 대한민국 국군의 날 행사에서 멸공의 횃불이라는 군가를 부르면서 분열행진을 하는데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방송 삼 사가 멸공이 아니라 승리 횃불이라고 외쳤습니다. 멸공이라는 단어, 공산주의를 멸하자는 단어를 이들은 거부했던 것입니다. 다 이들은 이적 행위자요. 국가보안법 제칠 조상에 찬양 고문죄를 일삼는 자들이 방송계에서 내란을 일으키고 있는 것들입니다. 이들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내일 출근하자마자 방송 삼 사 그리고 국방부 홍보 영상을 찍으면서 중공군 장갑차 영상을 올린 자식들, 내란 행위를 국방부 내에서 일으키는 자들, 그리고 언론사에서 내란을 일으키는 자들을 우리 특검단과 함께 자유통일당은 좌시하지 않고 철저히 응징해서 깜빵으로 보내겠습니다. 우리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있기에 윤석열 대통령의 의지를 우리가 시험할 수 있고 윤석열 대통령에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경찰과 언론과 그리고 이렇게 빵빵거리며 가는, 그리고 군대 내에 있는 내란 세력 당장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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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